네, 어, 안녕하세요. 빛나는 샤이니입니다. 네, 이렇게 세시 아시아 아이콘상이라는 이렇게 큰 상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여러분들이 주신 거라 믿고 또 세시 관계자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샤이니 될 거고, 좋은 음악도 좋은 퍼포먼스 보여드리는, 그리고 또 어, 굉장히 스타일리시한 면모를 보여드리는 샤이니 되겠습니다.
네, 어, 일단 저희 팬 여러분들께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항상 언제나 뭐 말씀드리지만 열심히 하는 샤이니가 될 테니까 여러분들 앞으로도 계속 지켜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세시 아시아 아시, 아이콘상을 받게 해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앨범 만드시느라고 고생하신 스타쉽 관계자 여러분들, 그리고 어, 우리 시, 스타원 팬분들, 그리고 멤버들, 그리고 저희 부모님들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네.
네, 어, 저희가 이번 아시아의 아이콘 상을 받, 받는 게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앞으로도 더욱더 이 상에 걸맞는 그런 그룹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저희 시스타 많이 지켜봐 주시고, 네, 많이 예뻐해 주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